제가 생각했을 때는 항상 자기가 치는 손에서 반대발이 들어가는 게 힘이 잘 실린다 생각합니다. 특히 볼이 짧고 높게 왔을 때, 낮게 플립할 때는 아니에요. 항상 왼발, 왼손으로 치면 오른발이 들어가고 오른손으로 치면 왼발이 들어가는 게 힘이 잘 실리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길게 오는데 볼이 길게 오는데도 항상 반대발이 들어가면 스텝이 엉킵니다. 항상 반대발로 가야 멀리 갈 수 있습니다. 멀리 갈 때는 같은 발이랑 같은 손이 나가면 멀리 못 갑니다. 치면서 반대발, 반대발 가면서 그 왼쪽 다리가 같이 딸려와야 됩니다. 이것만 가고 왼쪽 다리는 안 가면 준비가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멀리 가면서 반대발 짚어놓고 준비 다시. 첫 번째 문제점은 서브를 넣고 자세가 이렇게 서 있는 게 제일 문제점입니다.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브 넣고 어떤 볼을 친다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자세를 낮추고 계셔야 됩니다. 이 자세를 낮추고 있어야 어떤 볼이든지 빨리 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제점은 짧게 볼이 떠왔는데 팔이랑 몸만 들어가는 게 이게 제일 문제점입니다. 이 문제점 해결하려면 볼이 떠오니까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이게 팔, 다리 같이 들어가면서 하나, 둘, 셋 이게 박자를 잘 맞추셔야 됩니다. 서브 넣고 다리 낮춘 다음에 하나, 둘, 셋 다리랑 같이 들어가면서 팔이랑 몸이랑 볼이랑 가까이 들어가면서 맞춰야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세 번째 문제점은 상대방이 리시브 했을 때 커트로 리시브 했는데 볼이 뜨다고 해서 그냥 위에서 민볼 치듯이 이게 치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. 이 문제점 해결하려면 볼이 뜨더라도 커트성이 있으니까 라켓을 약간 받쳐서 그대로 볼을 감싸주듯이 몸이랑 같이 들어가면서 감싸주듯이 쳐야 그나마 볼이 잘 들어갑니다. 커트가 더 많이 먹을수록 라켓은 열리, 열려서 치면 됩니다. 많이 안 먹으면 좀 더 세워서 치고, 민볼 치듯이 세워서 치고, 커트 많이 먹으면 좀 더 열려서 볼을 감싸주듯이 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로는 서브를 넣고 박자를 너무 맞고 떨어졌을 때 치면 최고 어려운 볼입니다. 서브 넣고 볼이 높게 떠올랐을 때 정점에서 치는 게 제일 치기 쉬운 볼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자세가 이렇게 높아버리면 정점이 아닙니다. 절대. 예. 밑에서 치기 때문에 그냥 네트로 많이 갑니다. 이게 위에서 치면 절대 안 됩니다. 자세가 일단 낮춰져야 제일 좋기 때문에.